정말 많이 틀렸던 최신 토익 문제 풀어볼게요. 비가 시작했다. 뒤를 보니까 야외 콘서트. Somehow still close happy. 뭐야? 이랬던 문제거든요. 뒤에 into를 보고 halfway 연결할 수 있을까요? 자, 정리해볼게요. halfway가 이게 길의 반이잖아요. 뭔가 반쯤 정도, 반 정도, 절반 정도, 절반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뒤에 오는 전치사가 중요한데 into나 through와 함께 결합을 잘해서 뒤에 명사가 나와서 명사의 절반쯤 지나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비가 시작했는데 언제? 우리의 야외 콘서트가 절반쯤 지났을 때 halfway into. 이해되셨죠? 그러므로 halfway가 정답입니다. 사실 이 문제가요, 2024년도 12월에 출제가 됐는데 다 틀렸던 문제인데 2024년 같은 해에 5월에도 출제됐었던 문제거든요. 그래서 토익은 같은 해 똑같은 단어가 정답으로 중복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출 자료를 정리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Okey-dokey. 여러분, 토익 보러 가기 전에 1월 예상 문제 꼭 풀고 가세요. 정재현 영어 꿀단지 유튜브에 문제도 해설 강의도 있어요.